안녕하십니까, XRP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이번 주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 얘기가 지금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3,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지금 변곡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수를 접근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홀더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거래량이 분명히 지금 감소를 하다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홀더분들한테도 3,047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대략적으로는 3,100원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XRP가 한 번 또 위로 올라갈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3,100원의 가격대에서 또 한 번의 거래량이 지금 실려주면 또 상승 추세로 지금 바로 바뀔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날짜 제가 보여드릴게요. 분명히 12월 7일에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번에 고가가 3,149원까지 올라갔었죠. 왜 지금 딱 3,100원의 구간까지만 올라갔을까요? 왜 위로 쭉쭉 못 올라갔을까요? 제가 홀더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지금은 추세 자체가 제가 조금만 더 넓게 펼치면은 현재 고점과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추세가 하락 중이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 말씀을 드렸죠. 근데 다만 11월 말부터는 지금 흐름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뭐예요? 상승 추세 흐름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다만 워낙 오랫동안에 지금 단기성으로 조정을 받다 보니까 위로 지금 빨리빨리 방향성을 못 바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 속에서도 제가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라는 거를 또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홀더분들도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홀더분들. 제가 3,100원이라는 거를 그냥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여기 지금 앞쪽 구간이거든요. 최근에 조정의 흐름이 나왔었죠. 그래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항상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할 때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매물대의 구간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발생을 해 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XRP가 보시면 다행히도 새벽 기간에 거래량이 이쁘게 들어와 주면서 지금 3,100원의 물량을 장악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번 주에는 단기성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의 흐름이 분명히 바뀔 겁니다. 대신에 변수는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미국에서 지금 금리 인하를 최종적으로 12월에 하지 않겠다 라고 갑자기 말이 나오면 아마 휘청할 겁니다. 또 한번. 대신에 홀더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막 이런 식으로 또 한 번의 폭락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뭐라고 했어요? 지금은 이제 추세가 다시 상승 추세로 바뀌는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홀더분들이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제가 잠깐 힌트를 다시 한번 더 드릴게요. 분명히 추세가 하락일 때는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어요, 홀더분들? 고점이 낮아지는 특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하락 추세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면 올라갈 때의 특징은 뭐예요? 저점이 올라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저점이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매매하면 돼요, 홀더분들? 맞아요. 저점이 올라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얘가 또 조정을 받겠죠. 그래서 또 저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싸게 물량을 잡는다라는 건 지금처럼 눌림목 구간에 왔을 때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놔야지만 우리가 올라갈 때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들 매수할 때 올라갈 때 매수를 해버리니 조정이 나오면은 계속해서 힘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봉상에서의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 저는 지금 XRP가 3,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이미 매집이 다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는 게 저는 이 뒤에 XRP의 마지막 상승 파동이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더분들도 미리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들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꼭 주십시오. 010-5769-9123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지금 XRP가 분명히 추세가 바뀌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상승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다 좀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전략이 뭐냐면 되게 단순해요. 자, 코인은 거래량이라는 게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은 이런 식으로 돌파의 흐름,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돌파와 조정이 반복되면서 파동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XRP 현재 가격대가 완전히 저점 구간에 제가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분명히 그리면서 올라갈 거예요. 맞죠? 그래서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제가 분명히 3,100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중요한 가격이 바로 요 머리 위에 있는 3,250원의 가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당분간 하나에 더 매매를 섞어서 할 건데, 올라가다가 거래량이 안 터지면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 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하락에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또 하나 챙겨가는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홀더분들 꼭 따라오셔야 됩니다. 010-5769-9123이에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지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최대한 하락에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또 한번 설명을 드릴 거니까 한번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XRP 홀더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집중을 해주셔야지만 정말 이 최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을 우리 홀더분들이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